지금 13년째 이렇게 정원을 갖고 계시고 또 먹거리 생산하고 이렇게 이제 귀농한 13년 되셨네, 그죠?
예, 예. 만 13년 넘었어요.
예. 만 13년 넘으셨어요.
예, 그런 게 14년 차.
14년 차. 구경 좀 한번 시켜주십시오.
예.
이렇게 하기가 손 쉬운 건 아닐 것 같아요. 그죠?
그 뭐, 밥만 먹고 나면 이거 매달리게 있으니까 자연적으로 이 정도 조성이 될 겁니다.
그래도 이게 참, 네.
누구도.
그럼 오셔가지고 이제 이 주택은 하나 이제 지으셨고,
이거 지었고.
그래도,
그냥 이거 처음에 올 때는 밭이었거든, 밭.
그래, 뭐,
아, 여기가 전체.
전체가 밭이에요.
그 벌판 밭이에요. 밭이었을 때.
예.
예. 이거 봐라. 이거 어항도 지금 얼마나 멋지게 해놨어.
아이고, 오, 놀래라.
아우, 잠깐이야, 임마. 까먹을 줄 아나. 아, 그러네.
뭐 있던다. 뭐, 손님들 오시간다, 보시간다.
오, 우와. 많이 먹고 잘 커라.
고기 밥 주는 게 5분 이내에 다 먹을 수 있는 양을 주라 이러더만. 그리고 우리 집 짓는 사람도 이거 뭐 풍수지리 조금 저희가 있는 부위만 해라.
<laughs> 아, 예, 예.
예. 여기다가 이 연못 하나 만들어라 이러더만.
예, 맞아요.
한 가지.
또 여기는 별채를 하나 이래 지으셨네요.
예. 황토방 쌓아서.
항토방을.
여기는 공부방입니다.
이야, 이게 로망이지 않습니까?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이.
다들 뭐 보고 우리도 이래야 되겠다 살피는 사람.
<laughs> 이야, 이게 제일로 로망이에요, 이게.
이쪽으로 과장님 보세요. 솜씨가 막 한 작품 한 작품 전부 다.
아, 이 서각도 하시는군요.
예, 솜씨가 좋아.
지금 계속 서각하십니까?
예, 하는
한 번씩 거창대학에 거기 내나?
예, 우리는 그 저 송암 선생 저쪽
여기서 이제 유리로 해서 착 밖에 보이고,
맞아.
예, 통유리.
예, 그래 이제 불을 떼면은 이제 이게 항토방이 되고, 그죠?
한터봐. 예, 맞아.
아, 이렇게 이제 여기 나무로 이제 떼는, 예, 항토방.
예, 예. 재래식 뭐. 이 나무만 쳐도 다 못돼.
잘라면 돼. 맞아.
이 가지 다 치면.
아, 여기까지만 쳐도, 예.
예, 예.
이름 장군같이 생겼다.
장군아.
아니, 사람들 와도 짓도 안 하고 착하네.
아, 이게 참 순대이라.
자, 여기에 또 사과나무도 한 그루 심어 놓으셨고, 이게 하나 보고 약을 어떻게 쳐요?
아니, 살구도 있고, 배도 있고.
아, 합동약을 치고만.
아, 살구배 과일 종류는 한꺼번에 이제
<laughs> 아,
아니, 뭐, 고추도 그런 약을 주세요. 그러면 농약 받을 때 다 쳐도 됩니다.
어, 어, <laughs> 그거 좋다.
이렇게 하더라고. <laughs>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식으로 그 농약을 주더라.
아, 안 치고 되는가?
이거는 톱풀.
톱같이 생겼다고 톱풀이네.
예, 이파리가 톱같이 생겼다고.
오,
톱풀. 알프스 오토메로 해가지고, 일본 사람들이 후식으로 조금 하나씩 먹기 좋게끔.
아, 알프스 도매.
이거는 브라질 마펜초.
브라질 마펜초.
요 나비 한 마리 왔다 봐라. 예,
능수 홍도.
능수 홍도.
예.
이제 이거는 먹는 종류는 아니고 꽃으로 예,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예. 보는 거.
전체 면적이 어느 정도 되죠?
이게 한 필지를 우리가 1000평을 구입했거든.
예, 1000평.
이거 집 한 채하고 이런 거 닭장 이런 거 다 제하고 나면 실경작 면적은 얼마 안 되지.
여기 또 이제
상추를 뿌려놨어.
상추, 가을 상추 있으면
상추 심어놨고, 이게 또 감자.
이는 뭐 텃밭 개념으로.
감자, 고구마, 파, 또 쑥갓, 양배추, 가지,
쑥갓, 요런 고추.
저쪽에 도마도, 고추, 오이, 또 저기 고사리밭도 있네, 그죠?
예. 고사리밭이 저기 한 100평.
지금
자, 100평에 그러면은 100평에 고사리 얼마나 <laughs> 수확해요?
100평이야. 우리가 잘하면은 한 20건, 한 15건 한다 봐요.
오, 15건 정도.
예.
오, 그래, 이 소득이
올해 시세가 한 건에 6만원.
6만원, 15건 넘어.
여름 아니, 한 묶음 배.
이거 100평에 15건 따면은 이거 매도 농가의 자격이 그냥 거의 다 돼간다, 그죠?
맞아, 맞아.
아니, 120만원 판매하면은 농가가 되잖아, 그죠?
맞아, 맞아. 맞아.
요거는 이제 또 복숭.
복숭. 복숭 올해는 병을 안 했는데, 이게 봄 되면 약을 안 치면 올해가 보기 싫은 그런 병이 오더라고.
이게 완전히 이거 틀리구만.
똑딱한 것처럼.
예. 또 감돌개 같이 저 고래 크잖아, 봐라, 지금.
예. 우리 자두가 없어가지고 올해 노목을 하나 심었어.
네.
그거는 솜씨도 내가 아니다.
아니, 아주 많이 있다, 이거.
그 10마리 해가지고 거기에 알을 품어가지고 또 3마리 새끼 잘 크고 있어.
10마리 하면 뭐 식구들 먹고 남지.
준비하는 때.
수해를 입었다, 저기 포도나무는 또.
하나만 이번 넘어졌어.
표고버섯도 있고. 지금 종류가 몇 가지인지 모르겠어, 그죠?
아이, 한 적 없구만, 뭐.
표고버섯까지. 예.
작년 가을에 그 포도스 원목을 예.
아, 이렇게 또 내년 것도 준비해 놓으셨고.
올해 그 가을에 찬바람 나기 전에 이제 세우면 돼. 고추하고 다 있거든. 양은.
이게는 붉은 꽃을 따기 위한 목적이네.
예. 좀 내렸지. 저 판다코는 사이에. 이거는 꽃범의 꼬리라고 이게. 이게 가을꽃. 늦은 가을꽃.
쑥부쟁이구나.
요 연밭을 이렇게 주사.
이게 홍단풍에 속하여.
예. 아, 이거 뭐, 이 중간중간에 어찌를
그래서 아주 홍단풍은 아니에요.
언젠가는 촌으로, 농촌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연찮 이제 그렇게 기회가 되셨다, 그죠?
그래, 예, 그래, 청도 뭐, 또, 그, 뭐야, 청도 산청, 함안, 뭐, 이렇게 그, 뭐, 전체 다 막 둘러봤어. 둘러봐도, 그래, 쭉쭉쭉 둘러보고 있는 중에 이 사람하고 통화가 돼가지고, 그럼, 소장님, 우리 있는데 한번 와보이소.
예.
너도 뭐, 우리 있는데 괜찮습니다. 이러더라고. 그 이전에 또 우리가 이제 여름 휴가 때인가, 어디로 거쳐서 지금 생각하니까 아마 북상이 뭐야, 북상.
아, 북상 쪽으로.
밤인데, 차를 타고 오면서 이러니까 계곡이 엄청 깊고,
<laughs> 실제 본격적으로 집을 짓고 한 것은 이제 몇 년도에 집을 지셨어요?
2009년도.
아, 2009년도에 집을 지셨고. 그 이제 그럼 부부가 이쪽으로 이제 오셨네, 그죠?
예.
오셔가지고 지금 이제 정원하고 이제 먹거리 생산하는 위주로 해서 정말 잘 해놓으셨는데요. 어때요? 이제 이렇게 가꾸는데 세월이 많이 흘려야 돼, 그죠?
예, 세월이 필수예요.
예.
이 좀 나무가 이렇게 자라주려면 세월이 오랜 기간 흘러야 일이 되지. 저런 게 다 저런 나무들이 우리가 얼핏 봐서는 몇십 년 된 것 같이 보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뭐 적어도 십몇 년씩 커야 되거든.
그렇죠.
그래 또,
이제 지금 텃밭을 많이 해 놓으셔서 아까 보니까 고사리도, 그죠?
예.
뭐 15건을 따신다 그러고, <laughs> 먹거리는 충분히 해결이 되겠습니다. 이 채소 종류 이쪽으로는.
채소 종류는 떼고도 남지.
그렇죠.
남으면 또, 예, 예,
과일도 뭐 종류별로 다 있고, 그죠? 그러면 이제 일단은 이제 채소나 과일이나 이런 종류는 만 사 먹어도 되고, 오늘 보면 이 살구 이번에 수확하신 거죠?
예, 예.
엄청나게 답니다. 달고 맛있습니다. 그죠? 이제 먹거리 그러면 쌀 같은 거 이제 문제가 되겠네. 그죠?
모내기 할, 모판 할 때, 일할 때도 도와주고 이래서 시골 인심 좋아하니까 그, 이제 가을철에 수확하고 나면 쌀을 한 가마씩 주고 이러고.
예, 예, 예. 그렇구나. 그죠? 쌀은 또 한 가마니에서 주니까 또 해결하고.
예, 예, 예. 그것만 해도 1년 양식이 될 정도였어.
어떻습니까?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은퇴 후에 귀농하시는 분들이 정말 어떤 작목을 한번 해볼까, 뭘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이 많거든. 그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은퇴 후에 귀농은 막 어떤 작목을 하고 막 이렇게 하지 말고, 뭐 정원도 좀 가꾸면서 먹거리 생산 정도, 우리 김선생님 하시는 정도의 이런 귀농 귀촌 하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생각 드는데, 그동안에 이제 귀농 베테랑 아니십니까? 그죠? <laughs> 예, 이제 오래됐으니까, 지금 이제 은퇴 후에 귀농을, 귀촌을 하고 이래 하실 분들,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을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 은퇴라 하는 게 이제 우리가 볼 때는 정년 퇴직하고 이 말인데, 정년 퇴직하면 60대가 되거든.
네. 그렇죠.
그러면 새로 뭐 귀농을 해가 그 농작물을 그 재배를 해가 이익 창출을 한다 이런 생각은 아마 은퇴 후에는 안 해야 되겠어요.
맞습니다. 그죠? 예, 예.
보니까 뭐 취미 활동으로 뭐 꽃도 키우고 나무도 키우고 그런 이제 스타일로 해야지.
음,
그래서 이익 창출이 있어가지고 그거로 생활을 해 나가는 방편을 삼아서는 안 되겠다. 그런 마음이고, 우리도 지금 여기서 뭐 이 채소를 팔아 돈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전혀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도 이제 먹거리하고 자녀들까지 뭐, 예, 보내는 까지 되겠다.
예.
그죠? 이 정도 키우면은.
보내고 또 이웃에서 필요하면 또 나눠주고, 필요하는 사람이 이웃에 다 같은 농사를 지어도 또 없는, 안 가진 사람들이 들어 있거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 또 우리 두 식구고 또 재배하는 게 취미가 있으니까 뭐 씨라도 뿌려 놓으면 또 생산이 많이 되고 하니까 너무 갈라주고 갈라먹는 그 재미.
이제 어떤 땅이 있으면은, 예, 그 땅의 가치가 높아지도록 하는 일을 하자.
예.
적용을 해서 좋은 나무를 하나 심어서 이렇게 가꾸어 놓으면은, 그래도 가치가 안 올라가겠습니까?
부가가치를 높이는.
그죠?
예.
어때요? 지금 이제 거창이라는 곳에 이렇게 귀농하셔서 소감은 어떻게 뭐, 잘하신 것 같아요? 어떤 것 같아요?
내가 은퇴 이제 정년하고 난 뒤에 뭐 다른 별 대책이 여러 가지 뭐 길이 있어가 이걸 해볼까 저걸 해볼까 그런 상황이 아니었고, 그냥 막 농촌으로 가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꼽이 있었으니까 뭐 지금 현재 상태로서는 잘했다 싶어요. 더 있으면 지금 뭐 하겠나 싶고, 뭐 용두산 공원에 가서 장기 좀 그런 게나 뒤다보고 그래 안 하겠나 싶은 생각이 들고,
맞아요. 예. 그 지금 뭐, <laughs> 맞습니다. 그죠? 이렇게 이 텃밭도 가꾸고, 예, 조경도 좀 하고 하니까, 뭐, 하루가 뭐, 바쁘죠?
뭐 늘 매의가 있어요.
예.
그 자체가 취미 활동이니까, 예, 뭐 일이 되다 이런 것보다도 재미있어 하니까.
그러니까요. 그죠? 그래도 뭐 사모님들 이걸 좋아하시네. 그죠?
예, 예. 나보다 더 일을 많이 해.
아, 그렇습니까? 그래, 이제 부부가 이런 같은 취미를 가지고 있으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또 다른 사람 보고 뭐 좀 괜찮게 어우러졌다 이런 정도인데, 내가 볼 때는 뭐 아주 규모도 작고 별 볼품이 없는데 그렇게 이제 가분하게 뭐 말씀을 해 주시니까.
그래도, 예, 이렇게, 이렇게 가꾼 데까지는 많은 시간이, 노력이 이렇게 필요하고요. 또 이제 다른 분들은 뭐 보면은 뭐 텃밭 해가지고 텃밭만 하고 이렇게 지내잖아요, 그죠? 근데 조경까지 곁들여서 텃밭하고 어울려서 이렇게 아름답게 갖고 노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나무를 하나 심어도 저게 제자리 잡을 때까지 한 두서너 번씩 옮기는 그런 게 많아요.
아무튼 시행착오가 나오죠.
예, 예, 이게 처음부터 제자리 다 이게 안 되거든.
예. 맞습니다. 그죠?
예, 지형 변화가 많이 왔어요.
예. 처음하고는 또 이 나무의 자람도 다르고 또 옮기고 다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예.
저도 해보니까. 어쨌든 오늘 정말 정원 구경 잘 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게 귀농귀촌 생활을 행복하게 잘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